자, 안녕하세요. G스토리입니다. 여러 이야기가 나와서 제가 좀 간략하게 좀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걸 이야기해 보려고 하면은, 아니 얘 뭐도 뽑지 말라 그러고 저것도 뽑지 말라 그러고 저것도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건가? 뭐 되는 대로 그냥 아무거나 뽑지 말라 그러면은 도대체 덱은 어떻게 늘리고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간략하게 일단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말하는 거는 이미 덱 구성을 어느 정도 1, 2번 정도 갖춰놓은 상태고 미래적으로 얼마 정도 이렇게 쓸 수 있고 본인이 과금적 여력이 충분하다면은 자기 상황에 맞게 덱을 들고 오면 돼요. 예를 들면 본인이 이번 버전 스타트를 했어요. 그래서 아야카시나 카라밖에 없고 라이덴도 없고 뭐 밑에 덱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여기다가 한 70만원 부어가지고 일단 아야카 신학 뽑고 나중에 카자 뽑고 상고노미알 뽑아서 쓰면 되겠지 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들고 오는 건 뭐 오케이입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자기가 요요가 한 장이 떠서 아, 다음 버전에 나 닐루 쓰면 되겠는데? 라고 해서 나이다랑 닐루를 들고 와서 덱을 완성하면 그것도 그거대로 좋은 그림이에요. 근데 왜 제가 이것 뽑지 마세요, 저것 뽑지 마세요, 그때그때 말이 계속 바뀌냐면요, 딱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얼마 전에 봤던 제가 상담을 받던 내용이에요. 보시면은 호두 뽑고 아야토 뽑고 방랑자의 신학 아야카 다 뽑고 소 뽑고 타이나리도 있는 상태에다가 종려는 없고 카자 없고, 이걸 왼쪽 것만 보면 안 되니까 오른쪽에서 종려 카자가 일단 없어요. 종카가 이미 과금액은 상당히 때려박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막 뽑고 본 상태인데 뽑고 나니까 레진 부족을 느끼는 상태예요. 레진 부족을. 이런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었어요. 최근에. 이게 모험 등급이 56이었나 그럴 거예요. 56인가 55인가 그쯤 될 겁니다 아마. 예. 56에 여기서부터 여기 있는 거 다 못 키워요. 다 못 키우거든요. 근데 일단 뽑고 보는 거예요. 메타라는 거는 결국 변하고 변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레벨대 구간에서는 되도록이면 2개에서 3개 파티 정도까지만 권장을 합니다. 다 뽑고 난 다음에 와가지고 추가로 몸몸모는 있어야 됩니다. 제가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뭐 이제 여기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종려 이런 거는 뭐 솔직히 어떻게 없다고 안 죽는 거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레일라도 없어요. 이분은 심지어 레일라도 없어가지고 호두를 보호막 없이 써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진이라도 있으면 다행이겠는데 진도 없어요. 지금 있는 덱들을 파츠들을 조립을 해야 되는데 그 조립하는 단계가 무너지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과금을 지금 멈출 수 있는 단계가 아니에요. 왜냐면 다음 버전이 나이다죠. 그리고 이제 아마 종려랑 카즈하도 조만간 할 거예요. 종카 다 할 건데 앞으로 녹을 원석이 3만에서 한 4만 정도 된다고 하면은 이분이 폰타인 넘어가면은 예를 들어 폰타인 4.0에 인권 캐릭에 근접하는 캐릭터가 나온다고 하면은 과금을 그만큼 또 때려박아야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알뜰살뜰하게 즐기라는 의미에서 이야기를 되게 더 많이 하는 거거든요. 자기가 예를 들어서 특정 A라는 덱을 지금 준비하고 있으면은 그걸 미래로 까지 밀고 나가는 거는 괜찮아요. 다 괜찮은데 제가 맨날 알하이탐 바이럴만 하니까 솔직히 알하이탐 바이럴 되게 많이 했습니다. 왜 알하이탐 바이럴을 많이 했냐면은 얘를 3.4 버전에, 그러니까 3.3 버전에 시작해서 3.4 버전에 덱을 완성하면은 너무 싼 값에 덱을 완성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특히 뉴비들은. 그러면 그때 아낀 거만큼 추후에 자기가 원하는 걸 들고 오면서 가차를 늘릴 수 있거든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알하이탐을 들고 왔다라고 하면은 지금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게 나이다가 없다는 전제하면은 야란행추를 제일 많이 붙였어요. 야란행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운이 터져줘야 돼요. 운이 아예 안 터지면은 일단 시노부가 없어가지고 아예 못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정도 운이 따라줘야 되긴 하지만 정 안 되면은 그냥 no healer deck으로 피슬까지 쓰는 분들이 있거든요. 피슬까지. 근데 나이다 같은 경우에는 곧 하죠. 나이다 같은 경우에는 곧 하는데 시노부가 당장 한 장이 없어서 아쉬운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어찌되었든지 자기가 시노부 한 장만 구해놓으면은, 자 예를 들어서 시노부 한 장만 딱 구해놓으면은 나이다 넣으면서 덱이 깔끔하게 일단 잘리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야란을 넣음으로써 덱이 되게 굉장히 깔끔하게 나옵니다. 굉장히. 보편적으로 원신 맵 탐사를 많이 하면은 알하이탐 나이다 이 정도까지는 과금 안 해도 뽑을만해요. 과금 안 해도. 근데 라이덴 야란까지 다 뽑으려고 그러면은 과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초회 정도 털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딱 초회 정도 털었을 때 가장 깔끔하게 나오고 쓰기도 편한 덱이어서 많이들 권장했습니다. 제가 알하이탐 같은 경우에는 필드도 되게 좋아요. Y축 이동기가 있고 X축은 야란이 있기 때문에 이거 두 개 쓰면서 사용하면은 어느 정도 필드 편의성도 곁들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런 분들만 있는 게 아니죠. 예를 들면은 이런 경우도 있어요. 본인이 이거랑 이거를 둘 다 뽑은 분들도 있고 둘 중 하나 뽑은 분들이 있습니다. 둘 중 하나. 3.1 버전의 사이노를 뽑았던 3.3 버전의 아야토를 뽑았던 어쨌든 둘 다 나행시를 기깔나게 잘 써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뭐 굳이 알하이탐 없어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메인 딜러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것이든 나행시를 잘 쓸 수 있는 애를 들고 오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덱을 맞추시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이제 한 가지 이야기 해드리면은 이런 이야기 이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번에 내가 아야카 신학을 뽑았는데 미카가 6돌이 돼서 유라 뽑으려고 보니까 얘가 추천을 안 하네. 근데 나는 유라가 뽑고 싶은데? 그러면 자기가 과금하고 싶으면 뽑으면 되는 거예요. 한 가지 얘기해드리면은 나선 비경에서 사용하는 픽률 중에 지금 거의 뒤에 있는 게 유라거든요. 근데 이거를 미카를 넣어가지고 뭐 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사용한다. 픽률이 계속 내려가는 데는 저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불편한 게 어느 정도 자리매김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불편한 부분들은 저는 직관적으로 느꼈고 대부분 추천을 안 해요. 대부분. 나중에 쓰고 후회하는 분들이 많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몇 번 강조드렸지만 상담을 되게 많이 봤어요. 대부분의 경우는 유라를 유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유라를. 근데 뭐 픽률이 전부는 아니죠. 픽률이 전부는 아닌데 자기가 좋아하고 정말로 애정이 많이 가면은 제가 하는 말을 굳이 신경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 같은 경우에 소도 많이 그렇게까지 고평가를 안 합니다. 소 같은 경우에는 파루잔 6돌파가 돼 있어도 소를 억까하는 방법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예를 들면은 이런 침식모래벌레 있죠. 이런 애들 딜 넣기도 힘들고 매트릭스는 번개를 강제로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뭐 파6하고 본인이 spec up 꾸준히 했으면야 괜찮고 손 잘 갈 수 있는데, 본인이 소만을 위해서 파루잔 6돌파를 들어가겠다? 이게 만만치 않은 작업이거든요. 본인이 똑같은 돈을 썼을 때 만족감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만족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권장을 안 하는 거거든요. 타이나리도 이제 얘기하면은 뭐 미코 얘기해가지고 뭐 타이나리 미코 종려 뭐 나이다 이거 쓰라는 건가, 얜 통상 캐릭인데 어떻게 얻으라고. 누군가는 얻어 걸려서 뜨는 사람이 있어요. 누군가는 안 뜨는 사람이 있죠. 그러면은 뜨는 사람들은 이런 덱을 활용하면 되고, 안 뜨는 사람들은 다른 방향을 모색하는 게 맞는 거거든요. 자, 가무는 제가 큰 메리트가 없다고 했어요. 큰 메리트가. 근데 본인이 가무가 그렇게 좋다고 느끼면은 제가 성능적으로는 그렇게 하자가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러면은 그냥 요거 나 가무 하나 늘리고 싶어 해가지고 이렇게 쓰시는 거 상관이 없어요. 얘만이 할 수 있던 장점은 사라졌다라고 한 거지, 그래도 가무는 가무고 이쁘고 여전히 괜찮습니다. 성능적으로 뭐라 한 건 없거든요, 제가. 자, 닐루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얘가 1대 다수 광역 상황일 때는 되게 좋습니다. 근데 닐루 1대1이 구리냐고 물어보면 제가 말했죠, 전에. 티어권 캐릭터에 비해서도 그렇게 1대1이 약한 캐릭터도 아니에요. 많이 이동하는 몬스터 잡을 때 불편하다는 거지. 근데 이런 애들 잡을 때도 꽤 속도 빨리 나오는 건 알고 있습니다. 꽤 속도 빨리 나오는 거는. 근데 쓰면서 조금씩 불편한 부분들이 느껴져가지고 혹시 간접 저격 계속 할까봐 이야기를 한 거고, 제가 말하는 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다 달라요. 또 이제 호두 이야기 하실 때 이런 이야기도 되게 많이 하십니다. 제가 호두 0돌 기준으로 쓸 거면은 차라리 요이미야를 쓰라고 하거든요. 근데 호두가 1돌이 되면은 호두를 쓰라고 해요. 둘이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 둘 중 하나만 고르되 과금 양에 따라서 어느 걸 들고 올지 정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를 또 그렇게 해서 뭐 요이미야가 호두보다 티어가 훨씬 낫는 이렇게 인식하는 분들이 있는데, 요이미야도 호두랑 같은 맥락에 한 가지가 있어요. 요이미야를 세게 하고 싶으면은 요이미야 별자리를 뚫지 말고 야란 1돌에 야란이 약수를 들면 돼요. 그러면 요이미야가 알아서 세집니다. 얘를 spec up하고 싶으면 얘를 spec up해서 같이 계속 spec up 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과금을 해서. 그러면 야란 1돌에 뭐 약수 들고 왔으면은 다른 덱들도 그만큼 강력해지겠죠. 물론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안 해도 상관없고. 자, 이제 옛날 이야기 또 한번 해볼게요. 이고종알 얘기해볼게요. 이고종알. 제가 옛날에 한참 이야기했던 거예요. 덱 압축 능력이 매우 뛰어나다. 이거와 같이 일맥상통하는 게 아야카 빙결 덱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런 식으로 덱을 늘리고 싶어 라고 했을 때 과금 계획이 거기까지 따라가주면 오케이인 거예요. 자, 근데 제가 늘 말하는 게 이거예요. 보통 버전 말쯤에 원석이 다 녹고 신규 버전이 나왔을 때 원석이 없는 상태여서 깡 원석 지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때 불쾌감을 굉장히 많이 느껴요. 제가 그래서 원석을 미리 모아두라고 하는 거거든요. 원석을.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수메르 때 이 얘기를 했어요. 수메르. 야, 이거 뭔가 하나씩 갖출 때마다 덱이 완성되는 이 느낌이 기존 캐릭터들보다 원소 반응이 약간 더 좋은 것 같은데 하다가 이제 나히다가 나왔거든요. 이때 느낀 감정이 내가 기존에 쓰던 거를 좀 많이, 내가 기존에 쓰던 것들이 많이 퇴색된 느낌을 강하게 받았거든요.
기존에 딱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토랑 아야카가 갖고 있던 덱 압축 능력의 이점이 그냥 팍 사라졌어요. 확 사라져가지고 뭔가 계속 뽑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계속 뽑았어요. 저는 계속 뽑았는데 덱을 새롭게 완전 뜯어고치면서 new meta가 왔을 때 이걸 only 깡 원석으로만 돈을 쓰다 보면 정말 의도치 않게 불쾌감을 느껴요. 그래서 미리미리 원석 모아서 미래를 대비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인권캐 정도만 일단 들고 오면서. 그래서 인권캐 정도 키우고 몸목 키우고 이렇게 키우면서 나중에 덱 그려보고 이렇게 하라는 거거든. 제가 그냥 무지성으로 모든 걸 다 뽑지 말고 아무것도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본인이 과금 여력이 됐고 뭐 예를 들어 충분히 고인물이 되었다, 뭐 모험 등급이 57 이상 돼서 이제 슬슬 레진 여분이 난다, 그렇게 해서 아야카 신화 뽑고 미래 아야카 신화 그리겠다 이러면 상관이 없어요. 아무 상관이. 제가 하는 거는요, 늘 상황에 따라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이 상황이라는 게요, 제일 직관적으로 많이 일어나는 게 저예요. 그냥 저한테 일어나는 일들을 이야기해드리는 거예요. 상담을 볼 때 저런 이야기가 나오면은 저런 현상이 최근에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막 그냥 일단 뽑고 보는 거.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 막으면서 덱 풀을 늘리고 최대한 과금량을 줄이면서 알뜰살뜰하게 원석 모아서 폰타인 넘어가도 불쾌하지 않게 재밌게 게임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되게 곡해가 많이 되는 것 같아서 한번 이야기해봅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댓글로 좀 싸우지 마세요. 다들 왜 이렇게 싸움이 많이 났습니까? 댓글 보기 무서울 정도던데. 예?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